그냥 동그라미로 나오는데? 이거 맞아요? 사람이 이렇게 동그래도?
아니, 아니, 그 이게 또 올리면 안 돼요?
이렇게?
어, 그래, 동그랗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덜 동그랗다. 지금 지선으로 변신하고 있어요. 이제 밤신이기 때문에 밤신에 맞춰서 헤어도 변경하고 메이크업도 변경하나요?
아니요. 수정만.
컷! 컷! 이제 밤신에 맞춰서 헤어도 변경하고 의상도 이제 바뀔 예정입니다. 메이크업도 밤신에 맞춰서 바뀌나요?
그럼요.
어떤 부분이요?
어, 입술을.
컷! 컷! 그거는 영업 비밀이잖아요. 고생 많았다. 이제 다시 한수와 재회하는 장면. 하지만 행복합니다. 두 번은 이렇게 완도에서 정성스럽게 촬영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 고민도 하기 싫다 하셨으니까 저한테는 쓸 마음도 없으시고 화면 쓰지 마십시오. 제가 어르신이었다는 사실도 모른 척 하십시오. 저한테 웃어주셨으니까.
아이, 액션.
물러나라. 끝, 끝. 어떻게 울어?
진짜 끝났어?
자, 정향이. 엽기적인 매력?
조선변호사!
아, 켜져 있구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일단 육 개월간 지선이로서 살면서 참 행복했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정말 행복한 추억을 많이 쌓은 것 같습니다. 어, 현장에서 받은 에너지들 여러분들께도 꼭 전해드리고 싶고 지선이를 만나 참 행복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선이에게 한마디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지선아, 참 멋있다. <clears throat> 네, 지금까지 조선 변호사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어, 저는 조선 변호사를 촬영하면서 참 행복했고 지선이로서 여러분들을 만나서 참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지선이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차학연, 지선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